안녕하세요. 미국 변호사들이 직접 운영하는 서우이민센터 대표 김준기 미국 변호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사 이지영 미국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최근 발표된 이민국의 공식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I-526E 투자이민의 승인율과 심사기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먼저 이민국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2025년 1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의 I-526E 통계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기간 동안 승인 건수는 208건이었고 거절 건수는 단 11건에 불과했습니다. 이를 계산해보면 총 결정 건수 219건 중 승인율이 무려 95%에 달합니다. 이는 정말 압도적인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높은 승인율을 보이는 것은 매우 고무적인 일입니다.
그렇습니다. 승인율뿐만 아니라 심사 기간도 매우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. 평균 처리 기간이 11.7개월로 이민국 홈페이지에 발표가 되었는데 이는 약 1년 정도로 그리 오래 걸리지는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
I-526E의 승인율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것은 이민국의 심사 기준이나 접근 방식이 긍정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특히 주목할 점은 95%라는 승인율입니다. 이는 거의 대부분의 케이스가 승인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투자이민을 고려하시는 분들께는 매우 고무적인 상황입니다. 또한 평균 심사 기간이 1년 정도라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합리적인 대기 시간으로 결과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바로 이러한 이유로 저희는 현재 상황을 투자이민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시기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특히 투자이민에 사용될 자금 출처가 100% 완벽하지 않으신 분들이라 할지라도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.
맞습니다. 물론 자금 출처 서류는 여전히 중요하지만 95%라는 압도적인 승인율은 이민국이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신청자들의 상황을 이해하고 승인해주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따라서 자금 출처 문제로 투자이민을 망설이셨던 분들께서도 현재 상황에서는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11.7개월이라는 합리적인 심사기간과 95%의 높은 승인율이 뒷받침되는 지금이야말로 투자이민의 좋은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저희 서우이민센터는 최신 통계와 동향을 바탕으로 현재의 긍정적인 상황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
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